마인크래프트에서 진짜 정치 쿠데타가 일어난 적이 있음. 2021년 4월 하이픽셀 서버의 스카이블록 모드에서 있었던 일임. 원래 스카이블록은 그냥 경제 시스템 돌리고 아이템 만들고 자급자족하는 그런 서버였음. 근데 갑자기 그 평화로운 분위기를 싹 갈아엎는 NPC 시장이 나타나. 이름이 단테였는데 등장하자마자 세금 걷고 아이템 가격 조정하고 심지어 채팅 검열까지 하기 시작함. 말 그대로 독재자였음. 유저들 반응은 당연히 뒤집어졌음. 처음엔 싶었는데 점점 강제적인 요소들이 붙기 시작함.
설마 그냥 이벤트겠지
채팅 제한, 상점 잠금, 공공장소 폐쇄 같은 시스템이 추가되면서 유저들이 진짜로 숨막혀하기 시작함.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건 서버 운영진이 아예 가상혁명 스토리를 통째로 짠 거였음. 그러다 어떤 NPC가 몰래 나타나서 하고 경매하는 곳에서 저항군 움직임을 시작함.
저항군 조직합시다
유저들이 실제 투표를 통해 저항군 리더를 뽑는 시스템이 생김. 그리고 거기서 뽑힌 사람이 Technoblade였음. 마인크래프트 유튜브계의 전설 그 사람 맞음. 투표에서 압도적으로 1위 찍고 저항군 수장으로 당선됨. 그리고 진짜 혁명이 벌어진 날은 2021년 4월 16일. 이날 수십만 명의 유저들이 동시에 하이픽셀 서버에 접속함. 서버가 버틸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미어터졌음. 단테는 그냥 NPC 아니었음. 보스 패턴도 있었고 주위에 부하들까지 몰려와서 전투 난이도가 꽤 높았음. 심지어 음악도 따로 있었음. 분위기부터가 완전 종말 직전 느낌. 결국 Technoblade랑 저항군 유저들이 힘 합쳐서 단테를 쓰러뜨림. 단테가 죽으면서 남긴 마지막 말도 막 이런 뭔가 뒤끝 있는 대사였음.
질서가 무너지면 혼돈이 온다.
근데 유저들은 그냥 이러면서 환호.
응, 아니야
단테 몰아낸 다음엔 새로운 시스템이 열림. Technoblade가 시장이 되고 장군들도 각자 보너스 능력을 유저들한테 부여함.